시간을 잠시 멈추어
내가 찾던 딱 그 사람이네. 근데 여기 있으면 난 어떡하지?
그대의 맘을 잡아
어디 가십니까? 또 도망가십니까?
무거운 나의 두 발을 묶어주어
또 도망가냐고 물었습니다. 작전상 후퇴라고 말해.
내가 갈 수 없게.
기다리라고 말해.
두려워 잠시란 안녕이 걱정 마 기다릴게란 너의 말이 이별이란 말도 한 적 없잖아. 약해지지 않을 나 잘 알잖아. 단지 난 네가 곁에 없기 때문이야. 다시 만나지만 지금은 볼 수 없어. 슬퍼.
합니다. 구여친 결혼식 깽판치라고 하는 거. 근데 때마침 제가 비번입니다. 근데 저랑 같이 가시면 밤새 후회하게 할 수 있습니다.
너와 내가 쌓아올린
그런 뜻이었는데.
솔깃합니다.
대신 조건이 있습니다.
시간의 달 건너
암튼 그 양반한테 나랑 사귄다고 얘기하면 됩니다. 이제 머리 풀고 힐 딱 신으면 저 겁나 예쁩니다.
기다림을 밟고 뛰어 거리를 좁혀 안아주고 싶어.
신부보다 더.
그러니까 오늘 컨셉이
딱 알겠지 않습니까?
두려워 잠시란 안녕이
현역이십니까?
천사입니다.
마지막이야 닐 거란 너의 말이 이별이란 말도
유시진한테 시집을 안 간다고 했지 언제 아이의 시집을 안 간다고 했습니까? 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하신 겁니까?
제 입에서 나간 말은 약속대로 나 윤명주 중이야 사귄다. 그 한 문장이 답니다.
근데 왜 우리 둘이 사귄다는 소문이 온 부대에 짜냐 말입니다.
이기진 못해도 비기는 전술은 압니다.
뭡니까 그게?
소문을 사실로 만들면 됩니다.
소문을 사실로 만들고 뭘로 대답해. 이유 몰라 묻는 거 아니잖아. 그냥 목소리라도 듣게 해주라고.
두려워 네가 곁에 없기 때문이야.
생각하시는 이유 아닙니다. 윤중희님 위해서 떠났다고 넘겨짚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음이 변했습니다.
다시 만나지만 다시 만나겠지만
변한 마음을 설명할 재주는 없습니다. 그뿐입니다.
슬퍼.
안 믿어.
용무 끝나셨으면 가보겠습니다.
그러지 마.